안녕하세요. 한방마마예요. 벌써 여름철에 장마가 시작되면서 덥고 습하고 좀 답답하고 후끈거리잖아요. 여름철에는 얼음물 많이 먹고 찬 음료수 많이 먹고 아이스크림 많이 먹고, 그래서 막 입맛도 더 떨어지기도 하고 기력도 없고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배탈도 많이 나고. 이러한 여름철에 좋은 한방차 몇 가지를 여러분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첫 번째는요, 인삼차가 있어요. 이 인삼은 여름철에 당이 떨어지면 힘드신 당뇨병 환자한테 좋고요. 입맛이 떨어져서 못 먹으면서 기운이 없는 분들한테 당연히 좋죠. 그리고 땀을 많이 흘리고 갈증이 날 때도 이 갈증을 달래주는 작용이 있어요. 두 번째는 이 산수유나 구기자인데, 이 산수유나 구기자는 전부 다 약간 떫은 맛이 있고 신맛도 있잖아요. 그래서 땀을 많이 흘리는 사람들한테 좋고요. 특히 산수유 같은 경우에는 산후에 이제 번열이라고 해서 손바닥이나 발바닥에 막 열나고 이 목 같은데 얼굴 같은데 이제 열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산후열에 굉장히 좋고요. 구기자는 뼈나 근육이 약하시거나 또는 뭐 이제 열이 한번 올라가면은 기운이 빠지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근데 이 산수유나 구기자 같은 이런 열매들은요, 그냥 끓이면 엄청 시거든요. 못 먹어요. 그래서 산수유나 구기자는 찬물에 담가서 냉장고에 일주일 정도 담갔다가 꺼내서 한 번 정도 후루 끓인 다음에 드시는 게 정말 좋고요. 세 번째는요, 이 여름에 기침을 많이 하거나 재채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 눕기만 하면 기침하시는 분들, 뭐 기관지 나쁜 분들, 그 다음에 상체에 땀이 많은 분들한테 오미자가 굉장히 좋아요. 오미자 역시 마찬가지예요. 열매니까 그냥 차가운 물에 담가서 냉장고에 일주일 정도 숙성한 다음에 끓여서 드시면 좋고요. 네 번째는요, 우리가 이제 막 스트레스 받고 열 받고 막 이제 그런 머리가 막 뜨끈뜨끈 하잖아요. 막 아프기도 하고 막 이런 경우에는요, 솔잎차가 좋은데, 이 솔잎차의 이제 탄닌 성분 같은 경우는 이 진액의 생성을 촉진하면서 땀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많이 막아주고 이제 피부를 좀 탄탄하게 해줘요. 그리고 이제 왜 솔잎차의 특유 성분이 그 냄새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피닌이라든지 캄펜 같은 이제 정유성 성분인데, 이 정유성 성분이 바로 이제 그 흥분된 신경을 좀 안정시키는 작용이 있어요. 이 솔잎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오래 끓이면 향도 날아가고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싱싱한 솔잎을 한 십 분 정도 끓여서 이제 드시는 게 정말 좋고요. 다섯 번째는 여름철에 이제 막 덥고 이제 눈에 막 땀도 들어가고 그러다 보니까 시원한 데 앉아서 계속 뭐 뭘 볼까요? 휴대폰 보죠. 그럼 눈에 되게 피곤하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결명자차가 좋겠죠. 여섯 번째는요, 여름철에 찬 걸 많이 먹으면요, 여자분들요 생리통도 심해지고요, 생리도 들쑥날쑥해지게 되고 배탈도 잘 나요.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쑥잎차가 좋은데, 쑥잎차는 누구에게 좋으냐 하면은요, 그 배탈 잘 나시는 분들. 왜냐면은 이 쑥의 그 향이 있잖아요. 그게 이제 치네올이라고 하는 건데 살균 작용이 있어서 대장균의 번식을 막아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찬 거를 많이 먹고 뭐 이래서 이제 배탈이 잘 나거나 아니면 여름에 나름식 같은 거 먹어서 이제 장염이 잘 생기시는 분들은 이 쑥잎을 달여 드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그 간 해독 작용이 좀 있어서 어 뭐 이 술 같은 걸 좀 많이 드시는 분들한테는 좋지만 당연히 간 수치가 높으신 분들한테는 어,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런 분들은 간 수치부터 낮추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 쑥잎은 특히 여자분들이 생리통 통증보다는요, 이 생리량이 많은 분들한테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생리가 불규칙한 분들한테 좋기 때문에 생리통의 직접적인 효과보다는 생리량이 많은 거에 좋고, 특히 이제 배를 좀 따뜻하게 해주기 때문에 그걸로 이제 간접적으로 생리통을 다스려 줄 수는 있어요. 일곱 번째는 매실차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매실청을 되게 봄에 거의 다 많이 담가요. 지금 매실청 담글 이제 시기는 좀 지난 것 같고요. 이 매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설사라든지 장염이라든지 이제 뭐 이런 경우 때문에 많이 드시고요. 이제 뭐 그 고기 요리라든지 이런 거에 뭐 생선 요리에 쓰려고 많이 담거든요. 매실의 가장 큰 효과는요, 역시 탄닌 성분이 들어 있기 때문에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걸 막아줘요. 그래서 설사에 굉장히 좋죠. 그리고 이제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작용이 있기 때문에 역시 변비가 있으신 분들한테도 많은 도움이 돼요. 특히 매실 같은 경우는요, 이제 여름철에 입맛 없고 이제 또 음식만 먹으면 탈이 생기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좋고, 특히 더위를 먹으면 또 어지럽잖아요. 그리고 심한 경우에 이제 토하기도 하잖아요. 이런 경우에 매실차가 굉장히 좋아요. 여름철에 이런 차를 시원하게 마셔도 좋고요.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유라든지 이런 거에 조금씩 섞어서 이제 빙수 같은 거를 만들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과일을 올려서 아, 뭐 빙수로 먹으면 굉장히 좀 좋고 잘 먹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여름철 건강에 좋은 차 일곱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